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오늘은 바른생활 11일째. 자, 손가락으로 말하면 제일 작은 소지. 자, 소지 첫째 마디. 몸과 시간이 있더라도 주위에서 도와주지 않으면 이룰 수 없으므로, 자, 모든 생명체들을 소중히 여겨 진심으로 사랑하는 습관이 되어 즐겁습니다. 자, 여기. 자, 여러분들이 아직 숨을 쉬고 있는 몸이 있고 내한테 1440분이 오늘 하루 주어졌다 하더라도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생명체들이 나를 돕지 않으면 이룰 수가 없으므로 주위에 있는 이게 모든 생명체를 하나하나 한 분 한 분 소중히 여겨서 진심으로 사랑을 해야지 어떻게 고마움을 표현하고 보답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이 하시면 똑같이 고마움이 전달되면 사랑받는 느낌이 전달되고 자신을 살리는 느낌이 전달되어서 함께 지속적으로 도움을 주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자신을 몸도 빛나게 쓸 수 있고 시간도 빛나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는 이 지구에 살면서 철저히 본인이 노력을 하도 주위에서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하는 걸 아시고, 노력을 할 때 꼭 기준이 주위에서 도와줄 수 있는 노력을 하셔야 된다 하는 걸 정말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하지 않는 것은 아닌데도 좋은 결과를 보지 못하는 이유는 제대로 노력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본인이 살아가는 것을 살펴보면 주위에서 도와주지 않고는 어떤 것도 이룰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주위에 있는 생명체 하나하나를 소중히 여겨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을 그냥 사람이 최고다만 생각하고 함부로 던지기도 하고 발로 차기도 하고, 이렇게 여러분이 소중히 여겨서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음으로써 자신을 도와주는 기운이 부족하니까 열심히 노력해도 제대로 이룰 수 없는 이유입니다. 자, 오늘 11일째까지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 엄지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같이 해볼까요? 자, 시작. 바른 생활이란 바른 습관이다. 바른 습관은 바른 생각, 바른 말, 바른 행동을 하는 것이다. 바른 생각은 기쁨이 넘치는 생각, 환희 찬 생각, 고귀한 생각을 하는 것이요. 바른 말은 진리가 담긴 말, 전체를 이롭게 하는 말, 감격하는 말, 인가에 깨어서 모두를 살리는 말을 하는 것이요. 바른 행동은 사랑이 담긴 행동, 고마움이 넘치는 행동, 즐거운 행동, 보답하는 행동을 하는 것이야. 자, 그 다음 항상 바른 생활을 하며 수면과 수분과 수행을 빛나게 하여 수성한 삶을 사는 습관이 되어 즐겁습니다. 자, 수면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이 되도록 하고, 수분은 충분한 물을 공급하여 순환이 잘 되게 하는 습관을 길러야 하며, 수행은 어떤 생명체라도 각자의 역할을 이해하고 인정하고 존중하는 빛나게 발휘하도록 하는 습관이 되어 즐겁습니다. 언제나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제대로 구분해서 노력하며 정진하는 습관이 되어 즐겁습니다. 항상 밤새 안녕할 수도 있음을 알고 자신의 몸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습관이 되어 즐겁습니다. 몸을 사용할 수 있는 기간도 한계가 있으므로 시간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습관이 되어 즐겁습니다. 자, 몸과 시간이 주어지더라도 주위에서 도와주지 않으면 이룰 수 없으므로 모든 생명체들을 소중히 여겨 진심으로 사랑하는 습관이 되어 즐겁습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